광주지적장애인 복지증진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어울림 한마당이라는 주제로 광주광역시가 후원하고 광주광역시 지적장애인복지협회가 주최하는 제14회 광주지적장애인복지증진대회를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정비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광주 이제 우리는 장애인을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울려 살며 동정의 시선이 아닌 존경과 사랑의 시선으로 봤으면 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열심히 복지국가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사랑을 보내주셔서 부탁 말씀드리면서 저의 환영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장애인들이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대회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조치를 하도록 꼭 하겠습니다. 오늘 무덥지만 그래도 서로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되길 빌고요.
여러분의 여러 가지 어떤 그 정책적인 것 또 여러분의 어떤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정말 여러분 편에서 열심히 해주시는 우리 황일봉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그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2013년 5월 24일 광주광역시장 강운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인생위대한 상을 수상하신 이세학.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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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적장애인은 국민으로서 일반 시민과 동등한 기본적 권리를 가진다.
제2조 지적장애인은 그 상태가 아무리 심하다 할지라도 그 능력과 가능성을 최대한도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적절한 의학적 조치와 교육, 훈련, 재활 및 지도를 받을 권리가 가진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권리선언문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물도 많이 마시면서 제2부 어울림 한마당 함께 하는 장기 함께 감상을 하시면서 아낌없는 박수도 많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수리수리 말수리. 잠깐 기다렸다가, 오, 공중 뭐야, 이게 말로만 듣던 공중 모양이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고 나물 캐는 아저씨야 초롱초롱 팔랑개가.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NGTV.